뉴욕 시장 분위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 뉴욕 시장 분위기 말 그대로 좋았습니다. 마감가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지수 자체 대부분 상승하면서 마감이 됐습니다. 다우가 막판에 상승폭을 못 지켜냈지만 S&P 500과 나스닥이 좋은 모습들 이어갔고요. 다우가 0.3%대 강세로 48,134포인트, S&P 500 같은 경우도 0.8%로 장중 내내 그래도 변동성 크게 없이 흘러갔습니다. 6,834포인트로 마감됐습니다. 나스닥 종합지수 같은 경우는 장 막판에 더 끌어올려주면서 1% 이상의 강세였고요. 1.3%대 상승으로 23,307포인트에서 마감됐습니다. 중소형주 단에서도 상승세 나타내면서 러셀 2000 0.8%대 강세 나타냈습니다. 섹터 흐름 함께 살펴보시면 결국에는 AI가 다 끌어줬구나를 볼 수 있는데요. 섹터 흐름 인포메이션 테크놀로지 2%대 강세를 홀로 나타내게 되면서 AI, 반도체 뭐 이런 쪽으로 확실히 매수세가 몰렸습니다. 그래도 상승 종목 수가 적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산업재단이라든지 헬스케어, 금융주 전반적으로 어쨌든 간 상승 권역이 있었습니다. 다우에서는 18종목이 올랐고요. 무엇보다 나스닥 100에서 69종목이 올라가게 되면서 확실히 매수세는 나스닥 쪽으로, 기술주 쪽으로 몰렸다라는 것이 눈에 띕니다. AI 관련돼서 뉴스들이 굉장히 다 좋게 나왔고요. 이번 주에 사실 FOMC, 지난주였죠. FOMC도 있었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있었고 이래저래 이벤트가 끝나게 되면서 어쨌든 안도랠리로 크리스마스를 준비하는 모습들이었습니다. S&P 500 같은 경우는 6,800선 단숨에 올려 붙여주면서 분위기 잘 끌어가고 있습니다. Heatmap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기술주가 좋았기 때문에 M7 종목들 분위기 나쁘지 않았고요. 메타와 테슬라가 소폭 조정을 받았습니다만 그래도 엔비디아가 3% 넘게 올라줬고요. 아마존도 상승 권역, MSFT 같은 경우도 0.4%대 오름세 보여줬습니다. 무엇보다 더 하드웨어 쪽의 상승이 굉장히 눈에 띕니다. 브로드컴, AMD, 마이크론 3%에서 6%대 강세였고요. 반도체 장비주들 그리고 서버 관련된 종목들 전반적으로 한 5% 내외의 강세가 나타났고요. Financial sector에서는 대부분 강세 나타내면서 시티 같은 종목은 또다시 사상 최고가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소비재단이 좀 애매한 흐름들이 나타났습니다. 특히나 실적 미스난 나이키가 10%대 급락세 면치 못했고요. 그 외에는 그래도 industrial 안에서는 방산주가 반등을 해줬고 GE버노바 같은 종목들도 함께 2% 이상의 강세를 나타냈다는 것도 함께 확인해 보시죠.
뉴스들 한 가지씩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만기일 관련돼서 변동성이 좀 예상이 됐는데 생각보다 좋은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사상 최대 규모의 금요일이었다라고 합니다. 주식 ETF 지수까지 연동된 옵션이 7조 1천억 달러가 완료가 됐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확실히 매수세가 많이 몰려있는 뉴욕 시장입니다. 그래서 주식 옵션만 따졌을 때 미결제 약정 중에 60% 가까이가 기술주였고요. 21%가 경기 소비재입니다. 여러분이 요즘에 많이 관심을 갖고 계시고 신고가 부근에서 그래도 흐름을 잘 갖고 가는 섹터들에 대한 관심이 높다라는 걸 볼 수 있고요. 이렇게 규모가 크면 사실 변동성이 클 수 있는데 생각보다 지수단에서의 변동성은 크지 않았다. 확실히 위쪽으로 모두가 기대를 하고 있다라고 해석해 볼 수 있는 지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다가 이 흔들림이 좀 더 적을 수 있었던 건 일본의 금리 인상이 어느 정도 예상이 됐던 수준이었기 때문입니다. 일본 금리 인상 결국에는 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뿐만 아니라 대부분 글로벌 시장에서의 국채금리가 다들 상승하는 모습들이 나타났죠. 미국에서도 10년물 국채금리 4.151까지 오르는 모습들이 나타났는데 왜 계속해서 우에다 총재가 올릴 거다 올릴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예상된 수준이었다라고 했고요. 근데 엔화 강세가 나지 않은 것이 좀 특징이다라고들 분석하더라고요. 그 이유가 우에다 총재가 추가 금리 인상에 대해서는 앞으로 지표 보고 상황을 보겠다라고 하면서 터미널 금리 사실 1에서 1.25를 예상하고 있긴 한데 그 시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하지 않으면서 엔화 계속해서 약세를 이어갔습니다. 원화 약세도 함께 이어지고 있다는 것은 꼭 확인해 보셔야겠습니다. 엔달러 환율 157엔 후반대까지 올라와 있는 것 함께 꼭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AI 관련된 뉴스가 계속해서 긍정적으로 나오면서 금요일장 분위기가 좋았는데요. 무엇보다 오픈AI부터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의 단독 보도였습니다. 기업 가치 최대 8,300억 달러를 평가받으면서 신규 펀딩을 추진하고 있는 오픈AI다라는 보도가 전해졌습니다. 왜 이렇게 펀딩을 많이 하냐? 결국에는 AI 인프라 구축을 위해서 돈이 필요한 상황이다라고 해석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좋게 이야기하자면 수요가 많은데 그만큼 인프라 구축이 안 돼서 지금 이 인프라를 위해서 펀딩이 필요하다라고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거기다가 더 긍정적인 것은 불과 몇 달 전에는 1,570억 달러였던 기업 가치가 단기간에 폭등했다. 그만큼 AI에 대해서 value를 크게 주고 있는 시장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연매출 같은 경우도 좋아질 것이다 라고 하고 챗GPT 모바일 앱이 출시 31개월 만에 전 세계 소비자 누적 지출 30억 달러를 돌파했다라고 하는데 역대 최고 수익 앱은 틱톡이 58개월 걸렸고요. 디즈니 플러스가 42개월 걸렸는데 GPT가 더 빨랐다라고 하면서 AI 수요에 대해서는 확실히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뉴스들이 전해졌습니다. 때문에 엔비디아를 필두로 대부분의 종목들 하드웨어 쪽에서 분위기가 좋았는데요. 엔비디아 뉴스 조금 더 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비디아 관련해서는 일단 중국에다가 H200 판매를 위해 미국 정부 부처 간 협의를 시작했다. 모르는 소리 아닌데 어쨌든 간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뉴스였고요. 제가 제목 자체를 Just how cheap is it? 이라고 적어봤는데 어떻게 이렇게 쌀 수가 있냐라고 번스타인에서 엔비디아에 대한 리포트를 이렇게 내놨습니다. 선행 PBR이 25배 미만으로 10년 내 최저 수준이다. 아니 이렇게 돈을 잘 벌고 이렇게 계속 잘 가고 있는데 왜 이렇게 저평가냐라고 하면서 강세 나타냈습니다. 엔비디아의 금요일 마감가 기준으로 forward PE가 23배 수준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3.9%대 강세로 180달러 회복하면서 마감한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하드웨어단 다 강세를 보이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2.9% 이상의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그중에서도 AMD가 6% 이상의 상승세를 나타냈는데요. 중국 상무부 장관이 AMD의 CEO 리사수와 만났다라고 했고요. 정확한 내용을 이야기하진 않았습니다만 어쨌든 간 중국으로의 칩 판매에 대한 기대감 반영하면서 6%가량의 상승세 나타냈습니다. 인텔 같은 경우도 1.4%대 오름세로 마감이 됐습니다. 연방거래위원회의 심의가 끝나게 되면서 인텔에서 원래 엔비디아에 투자 받기로 했었잖아요. 그 지금 심의 허가가 끝났다. 이제는 엔비디아에 투자를 받을 수 있게 됐다라고 하면서 강세 나타냈습니다. 거기다가 반도체 장비단에서도 또다시 상승세 나타내면서 램리서치가 4%대, ASML도 1.9%대 상승이었고요. 암페놀, 셀레스티카, 아리스타 네트웍스, 델 이런 종목들 전반적으로 상승, 거기다가 메모리 관련된 종목들도 꽤나 큰 폭의 오름세를 나타냈다는 거 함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메모리 관련해서는 확실히 계속해서 긍정적인 기대가 나오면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6.9% 이상의 강세, 웨스턴 디지털도 3% 이상의 상승, 시게이트 같은 종목들도 8%까지 상승폭을 키워내는 모습이었는데요. 이건 일부 보도이긴 합니다만 삼성전자에서 DDR5 램 가격을 100% 올렸다. 근데 이걸 사준다라는 보도가 전해졌습니다. 아직 보도이기 때문에 사실인지 아닌지 확인은 필요해 보입니다만 어쨌든 간 레거시 메모리의 가격이 계속해서 오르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때문에 JP모건에서도 공급 제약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격 상승 동력이 실적 상회 그리고 가이던스 상향을 견인하고 있다. 가격의 상방 압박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다 라고 하면서 긍정적인 이야기합니다.
또 신고가를 써낸 마이크론이고요. 계속해서 메모리 반도체, 레거시 쪽은 좀 주목해서 보셔야 할 부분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뿐만 아니라 최근에 힘들었던 네오클라우드 관련된 종목들의 상승세도 눈에 띄었습니다. 특히나 코어위브 같은 종목들, 와, 바닥권에서 드디어 22%대 올라왔는데 쉽지 않습니다. 일단 코어위브가 이 미국 정부에서 하고 있는 제네시스 미션에 포함이 됐다. 24개 기업 중에 하나다라고 하면서 다시금 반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시티에서도 코어위브 분석 다시 하겠다라고 했는데 수요 좋고 4분기까지 순조로운 설비 확충이 될 것 같다라고 이야기하게 되면서 22%대 급등, 그리고 아이렌, 사이퍼마이닝, 클린스파크 같은 종목들 적어도 7% 이상의 상승세가 나타났다는 거 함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또 좋은 뉴스는 바로 오라클에 있었습니다. 오라클 때문에 울고 있는 AI 관련된 종목들인데 틱톡을 운영하게 됐다라는 소식과 함께 강한 상승세 나타난 오라클이었습니다. 틱톡의 미국 사업 운영 투자자 그룹에 오라클이 포함이 됐다라고 하고요. 미국 합작법인 계약 체결이 이미 완료가 됐다라고 하면서 수익성 드디어 나아질 수 있다라는 분석 속에서 오라클도 6%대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지금 사실 고점 대비 거의 절반 수준에 와 있는 주가이기 때문에 과연 오라클이 지금의 이 AI 버블론에서 좀 벗어날 수 있을지 지속적으로 체크해 보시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AI 관련된 종목들이 올라가게 되면서 또 함께 상승할 수 있는 건 전력 관련된 종목들입니다. 원자력, 전력 이런 쪽 지금 바닥권에서 다시금 좀 올라오는 모습들 나타내고 있거든요. 네, 긍정적인 뉴스라고 한다면 뉴욕주와 캐나다의 온타리오주가 대형 및 소형 모듈 등 첨단 원자력 기술 협력을 위한 협정을 체결했다라고 하면서 원자력, 우라늄 이런 종목들 상승세가 나타났습니다. 오클로가 7%대 강세 나타냈습니다만 최근에 꽤나 많이 빠졌다는 거 보이실 것 같고요. 연말 들어서 이제 연간 분석, 뭐 내년 전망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거기서 많이 나오는 게 지금 AI 전력이 부족하다라는 이야기가 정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LNG 관련된 종목들, 뭐 블룸에너지라든지 뭐 이런 종목들에 대한 coverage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과연 내년에 진짜 그들이 예상한 대로 강세를 보일지 궁금해지더라고요. 어쨌든 간 전력이 부족한 것은 사실인가 봅니다. 나노 뉴클리어 에너지가 9%대 강세, 우라늄 에너지, 센트러스까지 모두 10% 내외 강세를 보였다는 것도 함께 특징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뉴욕 시장에서 최근 특징을 잡아가는 것, 우주항공 관련된 종목입니다.
일단은 스페이스X가 상장한다로 시작을 해서 미국 정부에서도 우주항공에 굉장히 신경을 쓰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죠. 때문에 인튜이티브 머신스에 대해서 키방크 coverage를 시작했습니다. 투자 의견은 overweight에 목표 주가 20달러를 주게 되면서 지금 몇 퍼센트입니까? 37%가 오른 주가의 모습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실 올해 내내 그렇게 좋지는 못했었거든요. 과연 이전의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을까요? 37% 급등하면서 14달러 94센트에서 거래 마감지었습니다. 로켓랩도 최근에 빠르게 올라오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죠. 지금 미사일 방어 위성 구축 본계약을 체결했는데 이게 8억 달러가 넘는다라고 합니다. 현재까지 최대 규모의 계약 수주라고 하고요. 특히나 이 로켓랩 같은 경우는 애프터마켓에서도 4% 올랐는데 추가적인 지금 보조금을 지급받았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본장에서도 17%대 급등, 애프터마켓에서도 4%대 상승세 나타내면서 우주항공 관련된 종목들 전반적으로 꽤나 큰 폭의 상승세가 나타나고 있다는 거 보셔야겠습니다. 우주항공 하면 또 테슬라를 빼놓을 수 없겠죠. 테슬라 같은 경우는 사상 최고치 찍고 아주 조금씩 좀 조정을 받고 있는데 큰 폭의 흐름은 아니고요. 그냥 적당한 차익 실현 수준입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는 금요일장 0.4%대 소폭 하락하면서 481달러 강세를 보였고요. 최근에 테슬라뿐만 아니라 전기차 안에서 좀 눈에 띄는 것은 리비안입니다. 지금 여러 가지 전략들을 내놓은 이후에 계속해서 상승세 이어가고 있거든요. 26년이 전환점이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웨드부시에서 아웃퍼폼의 목표 주가를 16달러에서 25달러까지 올려줬습니다. 근데 웨드부시뿐만 아니라 베어드에서도 내년 신차 출시로 추가 상승이 기대된다라는 분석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때문에 10%대 또 급등하는 모습이었고요. 리비안 22달러 넘겨내면서 거래 마감지었습니다. 최근에 또 AI 이외의 섹터에서 좀 눈에 띄는 것은 소비재 섹터입니다. 소비재가 좋을 게 뭐가 있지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미국 소비자 심리의 격차가 심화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바로 K자형 소비인데요. 고소득층은 계속해서 소비가 늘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고가형 소비 관련된 일부 종목들이 신고가를 써내는 종목들이 꽤나 눈에 띄고 있는데요. 에스티로더라든지 도요타 52주 신고가 써내고 있고요. GM도 사상 최고치 부근에서 계속 이어가고 있고 익스피디아 같은 종목들 여행주 안에서도 좀 눈에 띄더라고요. 사상 최고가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에스티로더 같은 경우는 최근 흐름 굉장히 좋습니다. 11월 들어서 생각보다 많이 올라오고 있고 특히나 중국에서 내수 경기 부양책을 이야기하게 되면서 주가 탄력도 함께 가져갑니다. 에스티로더 또다시 상승하면서 108달러 회복에 성공했고요. GM 같은 경우도 최근에 차트 올리고 나서 계속해서 지지해 나갑니다. 1.4%대 상승으로 82달러 수준에서 거래 마감 지었습니다.